졸업 이후에도 미취업 상태인 청년 백수가 국내 백이십육만 명에 달하는 것으로 나타났다. 이 중 절반 이상은 대학교 대졸 이상 학력을 보유하고 있었다. 이십칠 일 발표된 통계청의 경제활동인구 조사에 따르면 지난 오월 기준 십오 세에서 이십구 세 청년 인구 팔백사십일만 육천 명 가운데 재학 중이거나 휴학 중인 학생을 제외한 최종 학교 졸업자는 사백오십이만 천 명이었으며 이 중 백이십육만 천 명이 미취업 상태였다. 미취업 졸업자의 세부 특성을 살펴보면 사 년제 대학 졸업자가 사십오만 천 명, 삼 년제 대학 졸업자 및 그 이하 학력자가 이십일만 오천 명으로 총 육십육만 육천 명을 차지하며 대졸 이상자가 전체의 오십삼 점 팔 퍼센트를 차지했다. 한편 고졸자는 오십이만 사천 명, 중졸자는 사만 팔천 명, 초졸 이하 학력자는 일만 명으로 고졸 이하 비중은 사십육 점 이 퍼센트였다. 미취업자들의 주요 활동은 직업훈련을 받는 경우가 사 점 칠 퍼센트, 취업 관련 시험 준비를 위해 학원이나 도서관을 이용한 경우가 삼십육 점 이 퍼센트였다. 또한 집에서 시간을 보낸다는 응답은 이십오 점 사 퍼센트로 나타났다. 취업 시험 준비를 위해 학원이나 도서관을 이용한 비율은 사 년제 대학 졸업자 중 육십일 점 이 퍼센트로 가장 높았다. 졸업 후 취업 경험이 있는 전체 청년 수는 삼백구십사만 칠천 명으로 그중 임금 근로자로 첫 일자리를 가진 청년은 삼백팔십육만 오천 명이었다. 평균 첫 취업까지 소요된 기간은 십 점 사 개월이지만 삼 년 이상 걸린 경우도 삼십이만 사천 명에 이르렀다. 첫 취업에 이 년 이상 걸린 청년까지 합치면 오십구만 천 명이었다. 취업한 청년 중에서도 약 절반이 자신의 전공과 무관한 분야에서 일자리를 얻었고 전공과 일치하는 일자리를 가진 청년은 이십오 점 구 퍼센트, 그런대로 일치하는 경우는 이십사 점 칠 퍼센트로 전체의 오십 점 육 퍼센트에 불과했다.